내가 그 사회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위치에 있고 요 정도 급의 차량을 타고 싶기는 하지만 내가 돈이 없는 거는 아닌데 차에다가 돈 쓰기는 좀 아깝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거 신차가가 지금 2억 4,600만 원 정도입니다. 2억 4,600만 원에서 반값도 안 되는 금액에 이렇게 판매를 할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많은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벤츠 S클래스 중에서도 고성능 모델이죠. S63 long body 차량을 준비해 봤습니다. 4매틱 차량이고요. 차량 한번 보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출고가 2억 4,600만 원, 현재 판매 가격은 9,500만 원입니다. 최초 등록이 2018년 1월 3일 2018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79,051km, 배기량은 4000cc고요. 색상은 검정색으로 보이는 자주색입니다. 엔진 4000cc V8 twin turbo 엔진, 최대 출력 612마력, 제로백 3.5초, 최고 속도는 300km, 변속기 9단 자동 변속기, 평균 연비 6.8km, 고속주행 연비 9.4km. 지금 보시면은 색상이 이거 인디오더가 들어간 색상이거든요. 자주빛이 도는 좀 그런 색상을 하고 있습니다. 품위가 더 있어 보이고 조금 더 고급져 보이는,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2018년도에 나왔었던 차량이에요. 지금으로부터 딱 한 5년 전에 출시가 됐었던 차량이고요. 지금 봐도 굉장히 번떡번떡한 것 같아요. 기업 임원분들이나 좀 자신의 명함이 조금 더 돋보여야 되는 그런 직업군에 있으신 분들께서 구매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만한 차량입니다. 차량 금액을 일단은 말씀드리기 전에 1억이 일단은 안 되는 금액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는 지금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키로수가 10만이 아직 안 됐으니까 AMG 엔진이 달려있다 보니까 이게 제원상으로는 612마력이고요. 제로백 수치가 3.5초 정도가 나온다라고 하는데, 와, 굉장한 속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운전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나는 가족도 조금 있는데 나는 좀 차로 조금 사치를 부려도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차량이고요. 지금 색상이 이렇게 보면은 약간은 밤 색깔의 색상을 가지고 있기도 한데, 자세히 보시면은 정확하게는 자주빛이 돌고요. 지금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어두운 데서 보면은 이게 검정색으로 보입니다. 이 색상들은 보통은 이 차를 조금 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딱 보면 알죠. 근데 이 차를 모른다 라고 하면은 저게 뭐야, 까만색인가? 뭐지? 그냥 이러고 넘어가는 좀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지금 실내에서 형광등이 조금 세게 비춰지고 있기 때문에 색깔은 약간 조금 검정색보다는 조금 밝은 색, 자주색 계통으로 지금 보이고는 있는데요. 이게 이제 어두운 데 갔을 때 얘가 또 진가를 발휘합니다. 완전히 까만색으로 보이거든요. 라이트 상태 역시 키로수와 그리고 연식을 말해주듯이 정말 깨끗한 상태를 알 수가 있고요. 라디에이터 그릴 진짜 <laughs> 네, 압도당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자, 그리고 하단에 지금 공기 흡입구를 이렇게 보시면은 크죠. 네, 요거는 이제 약간 SAMG하고 <clears throat> 일반 모델들하고의 약간 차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V8 바이터보, 네, 4매틱이라고 이렇게 옆에 레터링도 써 있고요. 그리고 휠 상태도 보시면은 휠기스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휠기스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네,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휠 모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지금 교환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지금 한 80% 정도의 tread가 남아 있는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다 tread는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썬팅은 굉장히 좀 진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실내를 조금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와, 선명한 벤츠 마크 멋지죠? 자, 실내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엔진 소리가 조금 시끄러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조용하다라는 걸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요. 고성능 버전입니다. 이거 뭐 벤츠의 끝판왕이라고도 볼 수가 있잖아요. 그죠? 와, 진짜 예쁩니다. 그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그 사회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위치에 있고 좀 좋은 차를 사실 만한 그런 재력 좀 있으신데 신차는 돈 아까우신 경우들이 좀 있어요. 요 정도 급의 차량을 타고 싶기는 하지만 내가 돈이 없는 거는 아닌데 차에다가 돈 쓰기는 좀 아깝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거 신차가가 지금 2억 4,600만 원 정도입니다. 2억 4,600만 원에서 반값도 안 되는 금액에 이렇게 판매를 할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많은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차량 상태 깨끗하다라는 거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지금 2억 4천만 원인데 대충 타셨을 리가 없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암레스트도 한번 열어보면 되게 부드럽게 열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급차는 역시 역시 고급차입니다. 네, 요거는 뭐지? 향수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 놓은 것 같아요. 네, 좋네요. 네, 키도 물론 두 개 다 있고요. 벤츠 대형차의 이 상징이죠. IWC 시계가, 네, 명품 시계가 이렇게 콕 박혀 있습니다. 자, 많은 관심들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억 5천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된 차량, 이 차량 9,500만 원에 여러분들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이게 보시면은 박스가 이렇게 있잖아요. 요게 지금 뒷자리에 안드로이드 이렇게 모니터를 좀 달아 놓으신 것 같은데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뒷자리 트렁크도 명불허전 벤츠 S클래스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요거 지금 뒷좌석인데요. 후석 모니터가 지금 순정이 아니라 뭔가 조금 고급스럽게 좀 뭘 바꾸신 것 같은데, 네, 안드로이드네요. 개별적으로 이렇게 동작을 해요. 보셨죠? 이게 원래 순정은 같이 움직이는 게 있는데 뒷자리의 편의를 위해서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두 개를 장착을 해놨다라는 거. 태블릿입니다. 정확하게는 태블릿을 이렇게 장착을 해놨고요. 네, 이거 뭐 깔끔하네 마네 뭐 이런 얘기는 사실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차가 정말 럭셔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뒷자리는 진짜로 광활한 그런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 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을 주시면 반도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들께 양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에 정말 담기도 힘든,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laughs> 담기도 굉장히 힘든 S63 long body 차량을 한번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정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요, 좋은 딜러를 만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좋은 딜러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몇 가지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귀를 기울여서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의 만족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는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찐차 아저씨였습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찐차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